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식을 먹어볼게요.
조리뽕.
제발. 위에 무티가 속이 안 났네요.
아, 맞다.
음, 네.
우리 이게 남았잖아. 이건 녹잖아.
이거 먼저 먹어야죠. 이거 제 거 아니에요? 아, 이게 제 거 아니에요? 가요?
아, 네.
아닌가요?
몰라요. 다 먹을게요.
누나 사람 얼굴이 안 보이는데요?
아니, 음식만 보이면 돼요.
민채 누나 얼굴이야.
이름 말하지 마세요, 손. 개인정보 안 돼요.
음.
이러는데 음식도 안 버리는데?
아, 차가워. 이건 어디에 보일까요? 꼭 누르면 나와요. 리츠나 복숭아일 것 같아요. 제 생각 리츠. 리츠. 이제 전 이걸 먹어볼게요. 녹기 전에.
근데 이게 녹아요?
아, 이거 물 묻잖아요.
왕꿈틀이 넣어서 먹어보기. 핸드폰 떠서 여기 올려서 왕꿈틀이 미 조리뽕.
오, 치즈 왕 콘티트.
한 마리 안 해.
맛있는 건지 맛없는 건지 모르겠어.
저도야.
나도 한 입만.
아까 줬잖아요.
왕꼭지다 조그이뽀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.
한 번 더.
맞아. 한 번 더 해볼게요.
어? 흐른다.
당신 이름이 뭐죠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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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쌍여자는 원샷.
상여자.
이번 전 따로 먹어볼게요. 음, 음 너무 맛있다. 음.
원샷.
같이 먹어볼게요.
가장 긴 거. 근데 전 콜라 싫어하기 때문에.
나 그래 좋아하는 사실이잖아.
전 이게 제일 맛있어요.
음, 안 좋네. 음.
음, 이거 진짜 맛있는 날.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이거 사실 차갑게 해놨어요.
너무 맛있어서 손에서 먹기.
너무 맛있어. 식감이 너무 좋아.
소리 들어보세요.
저는 잘 먹었습니다.
ASMR.
끝.
먹방 끝.
안녕.
아, 못생겨.